갈마동 성당 35년의 길 위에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갑니다. 교우들의 기도와 사랑으로 복음화의 길을 따라 공동체와 친교를 나눕니다.
As the sun slowly crept into the sky, filled the morning air with warm
기도가 멈추지 않았던 자리, 세대를 잇는 믿음이 자라난 터전, 구역이 서로를 이끌며 우리는 사랑과 신앙의 삶으로 이어왔습니다.
sounds of birds in harmony. You there right next to me.
사랑과 나눔을 이어가는 이야기입니다. 교우들의 작은 정성이 모여 카리타스 곳간을 채웁니다. 구역 공동체가 매주 주변의 이웃들에게 생명을 전하는 나눔의 봉헌이 이루어집니다. 이어지는 나눔의 릴레이는 공동체 약속입니다. 이 냉장고는 예수님의 복음의 씨앗이 자라나고 사랑이 꽃피는 자리입니다. 카리타스 곳간은 성당을 넘어 이웃의 삶을 채웁니다. 나눔에 이어지는 갈마동 성당의 믿음. 나눔의 마음은 세대를 잇고 이웃의 삶을 밝혀줍니다. 사랑이 일상이 되는 자리입니다.